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주일부터 계속해서 예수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권위와 권세가 우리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아주 직접적인 관련이 있죠. 오늘 본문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원수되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죽었다. 관계가 끊어졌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 원수되었다. 죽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속죄함을 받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졌다. 여러분, 이것보다 큰 권세가 어디 있겠습니까? 왕의 아들이 되는 것, 왕자죠. 왕자의 권세, 대단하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 얼마나 대단합니까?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을 꾸짖으며 살아갈 권세를 가졌잖아요. 예수님께서 병을 꾸짖고, 예수님께서 풍랑을 꾸짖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위선과 죄악을 꾸짖었듯이 우리에게도 똑같은 권세를 주셨습니다. 성경을 보면 12명의 제자를 파송할 때, 72명의 제자들을 파송할 때 예수님은 권세를 주셨거든요. 그 권세를 여러분과 저에게 주셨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곳, 그 권세는 예수님의 이름에서 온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서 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상속자가 되었다, 유업을 얻는다, 이런 성경 표현이 많이 있잖아요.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이면 곧 상속자다, 이렇게 갈라디아서에 나오잖아요. 자녀이기 때문에 상속자다, 유업을 잇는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는다. 그리고 하나님의 권세를 위임받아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다.
오, 나에게는 뭐 다스릴 사람이 없는데요. 여러분, 그것 아닙니다. 성경이 선포하면 이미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국가와 민족과 정치하는 사람들과 이 세상의 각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권세로서 선포하는 것이죠. 뭐 좀 해주세요. 이게 애걸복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가지고 선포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예수 한번 믿어주세요, 이렇게 애걸복걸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말씀을 선포하는 거 아닙니까? 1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선생님, 형제님, 자매님, 예수 이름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습니다. 천국을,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천사도 다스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우리가. 대단한 권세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권세를 선포하며 살아갈 때 그 권위가, 권세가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는 것이죠. 몸이 아픕니까? 몸 아픈 곳에 손 얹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료될지어다. 삶의 현실이 어렵고 부딪히며 그 현실을 향해서 마치 예수님께서 폭풍을 향하여, 풍랑을 향하여 잔잔하라고 외쳤듯이 내 삶을 어지럽히는 너 문제들아 잠잠할지어다. 선포할 권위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고 그 이름을 믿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과 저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선포하며 살아갑시다. 당당하게 살아갑시다. 조금 집안에 우환이 있으면 주눅 들지 말고 예수의 이름으로 꾸짖고 선포하며 물리치며 살아갑시다. 재정적으로 어려우면 주눅 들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이 어려움을 이겨낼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려우면 그 관계가 회복되도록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전과 같지 않고 서먹서먹하면 그 관계를 조종하는 더러운 사탄 마귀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꾸짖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되기를 갈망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갑시다. 여러분, 이번 주 그렇게 지내다가 주일에 모여 예배드리며 주의 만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됨을 다시 한번 누립시다. 여러분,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근심할 거 없습니다. 주눅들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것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 권위가 있습니다. 선포하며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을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으니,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 만물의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든 권위와 권세를 상속받아 그 권세를 누리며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언젠가는 떠날 이 세상, 그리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약속되었으니 이 세상에 너무 집착하지 않게 하시고 이 세상에 주눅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권세로서 선포하며 다스리며 하나님 주시는 힘과 지혜로 당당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몽고메리 한인침례교회 모든 성도들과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복된 말씀으로 깨워주시니 이 말씀으로 하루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